자, 점 A를 원의 임의의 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의 자치의 방정식은 이라고 했는데 극단적으로 딱 두 점만 잡고 가면 풀 수가 있습니다. 제일 가까운 점, 그 다음 제일 먼 점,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내가 이 제일 가까운 점에 대해 대칭을 했다 하면 생각해보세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예요. 그리고 반지름이 마이, 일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 같은 거리만큼 가야 되니까 여기 영, 이 자리에 찍힐 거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점에 대해 대칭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고 일이잖아요. 그럼 거리가 삼이다. 그죠? 그러면 사까지 가야 돼요. 그러면 어, 조금 부족하니까 좀 더 그려볼게요. 직선상에 있으니까 이 거리만큼 똑같이 요렇게 가주셔야 된다. 그죠? 자, 그러면 어디에 찍히나? 여기. 근데 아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일이잖아요. 그럼 거리가 삼이니까 여기 사에 찍히겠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 영이다. 그죠? 그러면 내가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극단적으로 제일 끝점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얘랑 얘가 끝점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지름의 양 끝점을 영 콤마 영이랑 영, 사 콤마 영으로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두 점의 중점이 원의 중심이 될 거니까 원의 중심의 좌표는 이 콤마 영이 될 거고 반지름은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그런 방정식 써봅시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사. 그럼 몇 번이 답이에요? 사 번. 이렇게 바로 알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